아, 때가 왜 이렇게 안 빠져? 아, 새엄마에 새언니까지. 둘 중에 한 명만 나와도 힘든데 왜 같이 나오고 난리야.
야, 콩쥐. 너 뭐라고 궁시렁대?
아니야.
놀 시간 있으면 이것도 빨아. 이것도 빨고,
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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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못 참아!
이것도 빨고. 너 지금 나한테 기어 오르는 거야?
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나도 이젠 안 당해.
엄마!
해! 저 도망가는 표정 좀 봐라. 아휴.
뭐? 콩쥐! 너 이리 좀 와봐.
네?
너가 우리 예쁜 팥쥐한테 소리 질렀니?
아니요. 전 오늘 한 끼도 못 먹은 데다가 이 많은 빨래도 다 하느라 그럴 힘도 없는걸요.
저 엄마 저거 저 거짓말하는 것 봐.
언니, 뭐 더 시키실 건 없어요? 제가 다 해드릴게요.
<laughs> 아님 됐고. 아, 맞다. 이제 밭일해야 할 시간이니까 우리 팥쥐는 이 쇠삽으로 열심히 일하고, 넌 그래, 그 손으로 가서 일해.
아이, 손으로 가서 이래.
알겠어?
알겠어?
네.
손.
손. 야, 네가 나 대신 다 해.
싫어.
시키는 대로 할 것이지 왜 이렇게 말이 많아? 빨리 해. 자.
좋아, 내가 다 할게.
진짜 그럴 것이지.
대신에 어제 언니가 자다가 이불에 오줌 싼 거 내가 온 동네에다 소문낼 거야.
아,
동네 사람들! 우리 팥쥐 언니가요! 어제 이불에다 오줌을 쌌대요! 오줌 싸게! 아, 맞다! 언니 우리 집 근처에 그 부잣집 도련님 짝사랑하지?
어.
내가 그 집에다가도 소문내야겠다!
어떻게 하면 조용히 할 건데?
도련님! 그럼 언니가 내 몫까지 집안일 좀 해.
알았어, 알았어.
아, 난 좀 쉬어볼까. 언니, 저기도 돌멩이 많아.
와, 콩쥐랑 팥쥐 역할이 서로 바뀐 것 같은데?
한평생 당하고 산 콩쥐의 반격이랄까. 근데 이번 동화 미션은 뭐야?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말 들어본 적 있어?
밑 빠진 도... 뭐? 아니, 못 들어봤는데?
곧 알게 될 거야. <laughs>
아, 오늘 날씨 참 좋다. 얘들은 대체 언제 일어나는 거야?
아, 잘 잤다.
엄마! 예뻐, 내 새끼. 우구구구구 일어났죠?
아유, 배고파.
어, 그래. 얘! 너는 거기 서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어? 해가 이렇게 떴는데 잽싸게 일을 해야지.
네.
아, 빨리 가서 일해.
새엄마의 괴롭힘은 오늘도 어마어마하다. 하지만 걱정 없다. 훌륭한 심부름꾼이 있으니까. <laughs>
너 빨리 가서 나무해 와.
네. 나무해와.
설거지?
네.
언니가 대신해라.
에이씨.
빨래?
네. 이것도 빨고, 이것도 빨고, 이것도 빨고, 이것도 빨아.
아, 진짜 너무하지 않냐?
왜? 못하겠어?
어.
도련님! 저희 언니가 밤마다 이불에 오줌을 막 싸니까.
조용히, 조용히. 그만 좀 해.
뭘 그만해?
엄마랑 내가 널 너무 힘들게 한 것 같아.
진짜?
하루 종일 밭일에 빨래에 설거지에 얼마나 힘들었을지 이제 느꼈어.
역지사지란 말 알아? 항상 이렇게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해할 줄 알아야 한다는 거야.
알겠어. 나도 이제 좋은 언니가 될게. 그러니까 제발 그 소문만은 내지 말아주라.
그 소문? 아, 언니 오줌 싸개라고!
알겠어. 아, 미안하다니까.
충분히 반성한 것 같으니까 나도 이제 안 할게. 대신 앞으로 절대 콩쥐! 아니, 나 괴롭히면 안 돼.
알겠어. 아, 하루 종일 했더니 배고파. 빨리 집 가자.
그래, 가자. 오줌 싸게.
아, 배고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길거리에 웬 깨진 독? 여기 그 부잣집 도련님 댁 아니야?
맞아. 어? 깨진 독에 물을 가득 붓는 지혜로운 여자와 내 아들을 결혼시킨다? 결혼? 아, 쉬지 말고 빨리 좀 부어봐. 나 도련님이랑 결혼해야 된다니까.
아, 붓는 속도보다 빠진 속도가 더 빠른데 어떻게 채워?
아, 기다려봐. 내가 더 큰 그릇 갖고 올게.
아, 소용없어. 아무리 커도 안 된다고. 뭐 그릇이 연못만 하면 모를까. 잠깐만. 어, 언니. 아, 이거 들어, 들어.
이걸 왜 들어?
아, 독 연못가로 옮겨야 돼. 빨리 들어. 결혼하고 싶다며. 빨리 들어.
어?
오, 연못에 독을 던졌더니 물이 가득 차다 못해 넘치잖아. 와, 너 진짜 똑똑하다.
내가 바로 콩쥐다. <laughs>
아, 너무나 멋지군요. 제 소개가 늦었군요. 저는 백씨 가문의 첫째 아들, 바로 마탄이라고 합니다. <laughs>
그럼 이름이 백마탄 도련님.
백마탄.
<laughs>
<laughs> 아우, 맞다. 우리 아버지의 문제를 아주 훌륭하게 맞추신 분이 우리 요분이시던가 아니면 요분이시던가.
저희 언니요. 저희 언니가 풀었어요.
그럼 저와 함께 이 아름다운 꽃길을 함께 걸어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물론이죠.
가시죠. <laughs> 너무
딴딴따단 딴딴따단.
봤지? 못된 언니 덕에 역지사지도 확실히 배웠고 밑 빠진 독에 물도 채웠고.
응? 완성할 동화가 얼마 안 남은 만큼 많이 스마트해졌네.
얼마 안 남았다고?
언젠 빨리 현실 세계로 가고 싶다 해놓고 풀 죽어 있을 시간이 없어. 가자.
알았어.
Happy Family, Carrie!